안녕하세요. 주식하는 용감한 아줌마 행자입니다. 오늘은 큰 추세 돌파 후 안착되는 밥그릇 차트 3번 자리 공부했어요. 시간을 두고 모아가는 차트로 좋아 보이네요. 먼저 나이벡이에요. 차트를 넓게 해서 현재 주가 위치 확인했어요. 현재 바닥 근처로 보이며 밥그릇 3번 자리 0차 부근으로 보여지네요. 나이벡 섹터는 치아치료, 임플란트, 비만 치료제의 테마가 엮여 있어요. 강한 기준봉 만들어지고 고점을 높이며 저점도 높이고 있어요. 추세선 깨지 않는다면 추세선 타고 상승 예상되며 주봉에서도 추세선 그어보니 추세 돌파 후 안착되며 월봉도 추세 돌파했어요. 시가총액 2천억 이상 하는 코스닥 종목이며 매출액과 영업이익이 점점 늘어나고 있네요. 유보율 또한 점점 늘어나고 있으며 일봉으로 돌아가 기준봉 시초가 19,000원 잡고 대응 전략 세우며 기준봉 중간 가격 라인에서 지지되는 점 다음 캔들 주시하며 관종해요. 다음은 하이스틸이에요. 차트를 넓게 보고 현재 주가 위치 확인했어요. 현재 주가 위치는 바닥 근처로 보여지며 고점과 고점을 연결해서 추세선 그어보니 추세 돌파 후 밥그릇 3번 자리로 보여지며 4번 구간으로 상승 예상되며 주봉에서도 추세선 돌파 후 안착되고 월봉도 좋은 흐름이네요. 일봉에서 저점에서 추세선 그어보니 추세 돌파 후 안착되었으며 저점을 올리며 상승하고 골파기 모습으로 보이며 추세선 터치 후 하락하는 모습 세력의 흔적으로 보여지며 손절선은 224일선 근처 3,900원 또는 기준봉 시초가 3,500원 잡고 대응 전략 세웠어요. 다음은 한국석유예요. 차트를 넓게 보고 현재 주가 위치 확인했어요. 현재 주가 위치는 바닥 근처로 보여지며 고점과 고점을 연결해서 추세선 그어보니 추세 돌파 후 기준봉 세우고 안착됐어요. 코스피 종목이라 조금은 코스닥보다 무거울 수 있으며 또한 밥그릇 차트 3번 자리 구간으로 눌림 구간으로 보여지며 주봉에서도 추세선 돌파 후 안착되고 월봉도 추세선 돌파 후 안착됐어요. 다시 일봉으로 돌아가 저점에서 추세선 그어보니 저점을 높이며 상승하고 있으며 기준봉 중심 가격 라인에서 지지되고 있네요. 이 종목 테마는 자전거, 남북경협, 아스콘, 아스팔트 섹터에 묶여 있으며 거래량 실은 윗꼬리 캔들들 매집봉 가능성 커 보이며 손절선은 10,400원 근처 잡고 대응 전략 세웠어요. 다음은 양자암호 5G 통신장비 관련주인 쏠리드예요. 차트를 넓게 보고 주가 현재 위치 확인했어요. 현재 주가 위치는 바닥 근처로 보여지며 고점과 고점을 연결해서 추세선 그어보니 추세 돌파하는 기준봉 만들어지고 안착됐어요. 또한 밥그릇 3번 자리로 보여지며 차트를 세부적으로 추세선 그어보니 추세 돌파 후 안착됐어요.
저점 올리며 상승하며 앞에 모습 골파기 흔적으로 보여지며 저렇게 거래량 없이 하락하는 모습 골파기 흔적인 세력들의 흔적으로 보여지네요. 주봉에서도 고점과 고점을 연결해서 추세선 그어보니 추세선 돌파하고 안착되고 월봉에서도 추세선 돌파하고 안착된 점 좋은 흐름 예상되며 일봉에서 저점을 높이는 추세선 깨지 않는다면 추세선 타고 상승 예상되며 손절선은 5,500원 잡고 대응 전략 세웠어요. 다음은 텔레필드예요. 차트를 넓게 보고 현재 주가 위치 확인했어요. 현재 주가 위치는 바닥 근처로 보여지며 고점과 고점을 연결해서 추세선 그어보니 추세 돌파 후 기준봉 세우고 안착됐네요. 또한 밥그릇 패턴 3번 자리인 0차 부근으로 보여지며 저점을 올리며 상승하며 기준봉에서 추세선 그어보니 추세 돌파 모습 보이며 추세선 깨지 않는다면 추세 따라 상승 예상되며 손절선은 기준봉 시초가 2,000원 잡고 대응 전략 세웠어요. 양자암호 5G 사물인터넷 통신장비 관련주인데 시가총액이 260억밖에 하지 않고 재무상태도 좋지 않지만 차트 모양이 좋아 보여 간종하거나 단기 관점에서만 주시하며 공부해 보아요. 다음은 디와이 종목이에요. 차트를 넓게 해서 현재 주가 위치 확인했어요. 현재 주가 위치는 바닥 근처로 보여지며 고점과 고점을 연결해서 추세선 그어보니 추세선 돌파 후 강한 기준봉 만들고 지지되고 있어요. 밥그릇 3번 구간으로 보여지며 기준봉 중심 가격 라인에서 지지 눌림되며 주봉에서도 추세선 그어보니 기준봉 만들고 안착되었으며 일봉으로 돌아와 추세선 깨지 않는다면 추세선 타고 상승 예상되며 손절선은 5,600원 근처 잡고 대응 전략 세웠어요. 시가총액 1,800억 이상 하는 코스피 종목이며 매출액과 영업이익이 늘어나고 유보율이 상당히 좋은 2,500% 이상 되는 튼튼한 기업이네요. 다음은 에이텍이에요. 차트를 넓게 해서 현재 주가 위치 확인했어요. 현재 주가 위치는 바닥 근처로 보여지며 고점과 고점을 연결해서 추세선 그어보니 추세 돌파 후 안착했네요. 시가총액 633억 하는 코스닥이며 영업이익이 늘어나고 유보율 또한 상당히 좋은 2600% 이상 되는 튼튼한 기업이네요. 저점을 올리며 상승하고 여러 양봉을 하나의 기준봉으로 그려보니 기준봉 시가를 지지하고 있어요. 다음 캔들 돌파 캔들이 나오면 481선 맞고 다시 조정 가능성 있으며 추세를 깨지 않는다면 추세 타고 상승 예상되며 주봉에서도 바닥을 다지며 61선에 안착된 점 좋은 흐름 예상되네요.
이 종목의 테마는 수소차 리비안, 자율주행 자동차 부품 관련주이며 손절선은 11,000원 근처 잡고 대응 전략 세웠어요. 지금까지 추세 돌파 후 기준봉 세우고 안착된 차트 밥그릇 3번 차트 공부했어요. 주식 공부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